자, 이제 길고 길었던 명절의 마지막 날입니다.
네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명절 그 후유증이 좀 있으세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특집으로 좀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선생님과 제가 함께 오랜만에 저도 이제 요리를 좀 함께 해보게 됐는데요.
네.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외국에 있는데, 가족들은 보고 싶은데, 엄마는 보고 싶은데, 아빠는 보고 싶은데, 그럴 때 먹어볼 수 있는 치즈 불고기.
고향 생각하면서. 자, 항상 이 고기 먼저 뭐라고 했죠?
핏물.
핏물이에요. 굉장히 과정이 중요합니다.
아, 그렇죠. 예.
외국의 불고기라고 해서 핏물 제거하지 않으면 절대 안 됩니다.
아.
이것도 제거하셔야 돼요. 어디나 똑같아요. 이 과정은요.
세계 공통이죠?
대공통이죠.
예.
고기가 이제 구했는데요.
네.
조금 좀 사이즈가 크네?
외국 고기인가요?
외국 고기인가?
네.
아, 그래서 이거는 조금 잘라주셔요.
네.
먹기 좋게 이렇게 질질 따라오면 먹을 때 안 되겠죠.
그렇죠. 예.
자, 이렇게 잘랐어요. 그러면요, 이 잘라진 것은요, 바로 여기다가 옮겨가지고 양념을 조금만 볼 하나 해볼까요?
네.
설탕이에요.
설탕,
예. 자, 그리고 아마 이게 간장.
간장.
예. 이게 외국 같은 데도, 이제 유럽도 좀 외국 같은 데도 우리나라 간장 없으면 또 이게 그 중국 간장이나 저 일본 간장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마트 가면 다 있어요.
네. 중국식 간장은 많지, 예, 많이 있죠. 예. 네.
이런 것은. 그리고 마늘도 있어요.
다진 마늘.
예. 그래서 그것도 여기에 이게 와인 있죠.
아, 와인.
예.
레드 와인.
우리나라는, 예, 우리는 레드 와인이 소고기니까.
네.
이제 우리는 이제 와인 대신 뭐가 들어가죠?
그 소주, 청주, 생강즙, 예.
소주 아니면 생강즙 뭐 그러잖아요. 그렇게 들어가는데 오늘은 이 파도 우리는 많이 들어가는데 외국 같은 데는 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죠, 예.
그죠? 파를 아마 동양 마트나 가야지 있죠. 자, 이거를 갖다가 준비를, 파 대신에 와인 들어갔으니까 아마 와인 들어가면 굉장히 효과가 클 거예요.
어, 와인 숙성이네, 와인 숙성.
잡내에서도. 예, 예. 양념도 이렇게 불, 불순물, 그거 냄새가 잡내 나는 것도 잡아주고요.
네.
예, 고기도 부드럽게 해주고요. 이렇게 없다고, 어, 고향만 생각하면서 한없이 고향만 쳐다보지 마시고 집에서 한번 잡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거 핏물을 빼진 대로요. 반드시 양념을 잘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해야 됩니다. 젓가락으로 휘저으면은 양념이 잘 안 되겠지.
네.
이걸 갖다가 양념을 조금 재주는 시간이 필요하겠습니다.
재워, 몇 분 정도? 한 십 분 이상.
한 십 분 이상은 재주셔야죠. 예, 그래서 예, 예.
저희가 좀 미리 재워둔 건 여기 준비해 놓고요.
자, 그러면 지금 같이 곁들여야 할 이게 채소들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합니다.
채소도, 예.
자, 양파 있지요.
양파. 근데 지금 오늘 만들어주시는 이 요리가 치즈불고기다라고 해서 이제 외국에 있는, 외국 유학을 하고 있는, 혹은 또 이제 해외 동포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 주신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우리가 이번에 어떻게 고국적인 것 같아요.
거국적이죠. 예.
아주 완전 국제적으로 가는 것 같아요.
혹시 그럼 선생님의 자녀분들도 혹시 유학을 다녀오신 건가요?
예, 예, 예.
어디로?
다녀왔습니다.
그 우리 또 저기 미국으로 갔었는데요.
아, 아메리카에.
예, 그랬는데 이제 또 예, 미국이 아니라 저기 유럽 쪽도 마찬가지겠죠.
아, 유럽.
자, 여기 보세요.
예.
이거는 피망인데요.
음.
피망을 이제 채 썰어 주시는데 피망을 채 썰 때는 반드시 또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미끄러져서 잘 칼집이.
뒤집어서 미끄러지지 않게. 예.
자, 모든 그 음식을 이렇게 썰 때 재료를 준비할 때 말이죠. 반드시 이 부재료도 모양이 비슷해야 되죠.
그렇죠.
자, 아스파라거스도 긴 거고요.
예.
그리고 또 뭐예요? 양파도 길잖아요.
양파도. 그렇죠. 예.
그래서 길게 썰어야지요.
음. 선생님, 그리고 이게 재료를 보니까 정말 간단해가지고 이게 뭐 외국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혼자 사시는 분들도 간단하게 요리를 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아스파라거스도 많이 외국 사람들 많이 먹잖아요.
그렇죠. 예.
그냥 없으시면 굳이 뭐 아스파라거스 없는데 이걸 구하느니 그냥 홍피망, 청피망 이용하셔도 되죠.
색깔 예쁘게.
파프리카 예쁘게 뭐.
그렇죠. 자, 그 다음에요.
자, 그러면 불로 갈까요? 한번 볶아볼까요?
불로 이동해 보시죠. 예.
자, 그러면 먼저 여기에다가 외국이니까 그 우리나라가 아니잖아요.
외국이니까. 그렇죠. 예.
한국에는 이제 불고기 이제 우리식으로 그냥 해가지고 참기름 넣어가지고 하는데 버터, 올리브오일.
음. 올리브유.
너무 버터만 두면 아무리 외국이라도 느끼하잖아요.
느끼하니까.
그래서 이거 반반 섞어가지고, 그리고 조금 소금을 조금 여기 있네요.
어. 네. 먼저 버터와 올리브유를 함께 둘러서 좀 녹아, 녹여주시고.
네, 녹였죠.
네.
그러면 양파
파프리카.
여기 치우지 마세요. 나중에 여기다 좀 놓을게요.
네.
자, 높은 온도에 볶아주세요.
음.
낮은 온도에 해버리면은 물이 많이 생기겠죠.
네.
우리가 채소 볶을 때는 항상 높은 온도에서 단시간에 해야지 물이 안 생기겠죠.
음.
그래도 이게 볶아서 버터의 맛이 벨 수 있게끔 많이는 안 볶으셔도 돼요.
네.
소금,
소금 살짝.
후추 조금만 넣어주시고요. 이제 많이 볶지 마세요.
음.
자, 그리고 이거
어. 정말 살짝만 볶네요.
예, 이 곁들이로 이게 가니쉬라고 그러죠.
음. 음.
자, 여기에다가 바로요. 바로 조금 버터 넣었어요.
버터를 더 넣고.
외국이니까.
아, 외국이니까.
한국이 아니니까.
네. 올리브유를 넣고.
예. 고기를 볶아주실 때도 바로 높은 온도에서 볶아주셔야 되죠.
음. 선생님께서 요리를 또 잘하시다 보니까 이 명절 때가 되면 가족들뿐만 아니라 이제 뭐 친가 외가 다 모이잖아요.
네.
요리를 좀 기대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일 것 같아요.
많이 기대하죠.
그쵸?
예.
뭘 제일 많이 하셨었어요?
저는 이제 많이 기대하는 것은 뭐 우리가 많이 그 좋아하는, 그렇지만 많은 양을 하면은 좀 안 되는 거 있잖아. 갈비찜 같은 거 있잖아요.
갈비찜, 갈비찜, 예.
예, 좋아해요.
아,
갈비찜 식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아이고.
조금. 이특 씨도 명절에 요리 많이 하죠?
네. 아, 저는 그 새해 되거나 이제 설날 되고 그러면 이 최요비 시작하고 한 이 년 정도 됐을 때 제가 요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얼마 전에 제가 십이월 잠깐만 한 이십 며칠, 한 이십팔 일 정도에 불고기를 재워놨어요.
응. 네. 예.
그 재워놓고 며칠 지나는 건 처음이었거든요.
응.
다음날 냉장고를 열어서 한번 뚜껑을 열어봤는데 양념이 이게 잘 배서 냉장고에 있었는지 너무 스며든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어? 양념이 너무 내가 덜했나 싶어서 양념을 더 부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일월 일일 날 불고기 구웠거든요.
차요.
너무 달아.
달아.
<laughs> 너무 달아.
어, 어.
너무 달아. 그래서 제가 먹어봤는데 어? 이거 너무 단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이거 안 다냐고.
그거 어떻게 했어요?
밥이랑 먹으면 되지 엄마 그러시더라고요.
어머나, 엄마가 그 이특 씨가 그 이거 하느라고 얼마나 고생한 걸 아신 거예요.
네. 아,
그래가지고 이 맛과 상관없이 어, 너무너무 맛있다고 해주셨네요.
네. 네.
참 어머님 좋으시네요.
편하시네요.
예. 자, 고기를요, 제가 바싹 구웠습니다.
아이고, 맛있게 됐네요. 네.
그래야지 맛있어 보이거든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채소 저기 같이 넣어가지고요.
네.
마지막에 색깔이 났을 때 넣어주셔요.
야, 이거 진짜 맛있겠네요, 선생님.
고기를 물이 없을 때까지 구워주세요.
음.
센 온도입니다.
네.
그래야지 고기 간도 맞아요. 국물이 흥건한 상태에서 채소가 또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렇죠, 예.
됐습니다. 이 정도로 해주시면은요, 바로 완성입니다. 그래서 이특 씨 어머님이 얼마나 좋으셨을까요?
네네.
예?
그러게 말이에요.
어머나, 우리 애가 이렇게 요리 프로를 맡더니 사람이 달라졌네.
네. 네.
어쩌면 이렇게 사람은 환경에 따라서 많이 변하는구나.
네.
자, 그리고 위에다가요, 바로 치즈 있죠.
<laughs> 치즈.
예, 치즈 불고기잖아요.
치즈, 그쵸. 저는 치즈가 언제 들어가나, 아까 빼먹으신 줄 알았거든요.
오늘의 주인공이잖아요.
오늘 제.
예, 그래서 치즈는 어디나 다 있어, 거기.
어, 야, 이거 예쁘다.
어머, 그럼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도, 야, 우리나라에서 먹던 어, 불고기보다 그, 거기서 먹은 게 그 치즈 불고기가 더 맛있겠다, 야, 야, 야.
어머머머머.
나도 먹고 싶다, 야. 그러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좀 우리나라에 없던 거, 이런 것도 좀 해줘야지.
어, 선생님, 이 치즈가 노란색이랑 하얀색이잖아요.
네.
달걀 고명 같아요.
아, 그죠.
지단.
지단.
네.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그런 거 이국에 있으면 먹으면서 아, 지단 올렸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laughs> 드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치즈 불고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멀리 떨어진 외국에서도 한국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치즈 불고기가 완성이 되었고요. 자, 이어서 정말 예쁜 하트 맛살전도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제 제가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특 씨한테 요리 배울래. 나 오늘 배울래.
선생님, 선생님, 요거 제가 정말 알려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가장 핫한 거예요.
나 기다렸어요. 예. 그래. 그래.
네, 예쁜 음식이 더 먹어보고 싶은 그런 사람들의 욕구가 확 끌어들잖아요.
대중적으로 시각적으로.
그래서 하트 모양으로 만드는 그 맛살전인데요.
네.
사실 이게 좀 두껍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요거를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 건데 그냥 하게 되면 이게 그냥 해도 괜찮긴 한데 너무 두껍습니다.
음. 너무 두꺼워. 그죠?
예쁘긴 한데 하트 모양 바로 나오잖아요.
예.
너무 두꺼워서 요거를 그냥 반은 요거를 이렇게 갈라주시면 되는데 뭐 손으로 띄워줘도 되는데 이거를 뭐 이렇게 칼로 예, 이렇게 반 정도를 이렇게 갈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선생님 같이 해보실까요?
네.
예. 이거를 선생님 보세요. 어, 벌써 아시네요, 선생님.
이렇게 하는가요?
<laughs> 맞, 맞습니다, 선생님.
가르쳐 주세요.
그, 맞,
이거는 한번 저 모양을 이렇게,
맞습니다, 선생님. 요거를 이렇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하트 모양을 만든 다음에 옆에서 그냥 이쑤시개로 그냥 꾹,
네. 잘 찔러야 되겠네.
예, 잘 찔러야 됩니다. 꾹, 꾹, 이렇게 딱 찌른 다음에 마지막으로 모양 틀을 좀 만들어 주시면 돼요. 모양이 이걸 너무 요 끝에 모양을 너무 밑으로 내려서 하게 되면 모양이 좀 안 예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
약간 위쪽 면으로 해서 이쪽에 이쑤시개를 잘 꽂으시면은 이렇게 예쁜 하트 모양을 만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선생님 다 끝난 거예요.
그래.
예, 자, 요걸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달걀 그리고 소금, 쪽파가 있습니다.
예. 예.
이 쪽파를 송송송송송송 썰어주시면 돼요. 어, 선생님 썰어주시게요?
예. 어머, 이제 이특 씨가 저를 갖다 시키기도 하네.
<laughs>
잘했어요. 자, 해서 거기다가 담아드릴게요.
네. 어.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선생님이 그거 하실 동안 저는 달걀을 풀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예. 달걀을 송송송송송송송 이렇게 잘 풀어서
선생님 다 됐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선생님께서 예쁘게 잘라주신 이 쪽파를 넣습니다.
네. 예. 예.
넣고요.
예.
그 다음에 좀 더 넣을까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나중에 위에다 좀 뿌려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 다음. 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소금을.
예.
예.
아, 이렇게.
싱거운 게 나아요.
아, 그래요?
그죠?
그렇죠.
나중에 싱거우면 장 찍어 먹어도 되잖아요.
그럼 되죠.
짜면 안 돼요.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걸 잘 섞습니다. 이렇게 하면 선생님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예.
이렇게 모양이 틀이 잡아 있으니까 그냥 그 아래다 탁 채워가지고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자, 이걸 이렇게 해서, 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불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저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나요?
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선생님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laughs> 선생님 너무 잘하셔요.
자, 달궈진 팬에 기름을 좀 충분히 둘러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이게 전이기 때문에 약간 좀 튀긴다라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이게 좀,
저는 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해서, 네.
코팅이 잘 돼서 또 우리 그 기름에 대한 약간의 거부감들이 많으셔.
근데 그렇지 않죠.
예.
네.
근데 이게 이 기름이 이제 있어야지 맛있잖아요. 전 같은 경우는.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올려줍니다.
음.
이렇게.
네.
이렇게 우리가 예쁘게 만든 하트를.
예. 근데 이특 씨한테 배우니까 재밌다, 이것도.
재밌나요, 선생님?
어, 내가 가르치기만 하다가, 예.
예. 음. 자, 이렇게 올렸는데 사실 전 같은 경우가 손이 많이 가잖아요.
그럼요.
이럴 때 그냥 하트 맛살전 이렇게 만들면 좀 더 간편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게 요즘은 이렇게 좀 약간 이벤트성으로 음식도요.
이벤트성. 예.
그죠? 뭐 생신 때, 그 엄마 생신 때. 예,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달걀물을 부어주는데 그냥 막 붓게 되면 막 옆에 흐르거든요. 여기에 가장 큰 포인트는 예뻐야 됩니다.
예뻐요.
예, 그래서 옆에 주둥이가 있는. 예, 예.
지둥이 있어야 돼. 지둥이 없으면 다 퍼져.
어, 어머나, 어머나. 주둥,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된다고 이거 보여주려고 그랬죠. 약간 여기 보여줘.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제가 보여준다고요?
자, 선생님 보여주세요. <laughs> 네.
아니, 오늘 배우기로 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약간 좀 흘렀다라고, 아고, 망한 거 아니야? 실패한 거 아니야? 생각하시는데 이게 위쪽으로만 넘치지만 않으면 돼요. 이게 옆으로 흐르게 되면은 나중에 이 끄트머리들은 이렇게 뜯어내면 되잖아요. 그렇죠, 선생님?
그럼요. 그럼 옆에 흐른다고.
예.
저거는 괜찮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보면은 수저 한번 줘보세요.
네.
내가 보면은 나중에는 이렇게 해도 수저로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괜히 이렇게 부담 않고.
사실 전이다라고 하면 뭐 동태전, 호박전 많이들 하시는데 이렇게 색다른 전은 또 간편한.
아니 근데 좋아요. 젊은 사람들이요.
네.
시도해보면 재밌잖아요. 요리라는 게.
재밌죠.
요즘은 이제 요리하면서 즐겁고 뭐 이벤트성으로도 하면 좋잖아요.
요리 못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맞아요.
네. 자, 이제 좀 한번 좀 뒤집어, 뒤집어 볼까요?
무서우세요?
아니요. 마음의 준비를 하고 넘기겠습니다. 흐짜!
응.
사실 그 인터넷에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아까 달걀물이 좀 많이 흘러서 오 어떻게 이랬잖아요. 음. 더 많이 흘렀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흘렀을 때는 그냥 막 붙이시고 다 구운 다음에 이렇게 정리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그죠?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정도 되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조금 더 채워주면 좋겠죠.
채운, 네, 그렇죠. 예. 선생님께서 다 해주셨네요.
아니요. 우리 이두 씨가 다 아이디어도 내고 그러는데요. 저야 뭐 옆에서 거둔 것 뿐인데요, 뭐.
네. 자, 이제 저희가 좀 마무리를 좀 지-, 지면서 이 마지막 정리를 좀 깔끔하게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음.
여기 보시면은, 네.
그래서 이제 있어도 되는데 하트는 나와야 돼, 하트는.
하트는 나와야죠.
예. 우리 하트는.
그리고 사실 그냥 이게 있는 게 맛있긴 해요.
그죠. 있긴 맞는데 그래도 우리가 의미는 오늘은 하트잖아요, 하트.
근데 하트!
그냥 그쪽은 좀 잘라주시고 이 다른 데는 있어도 괜찮아요.
네. 있어도 괜찮습니다. 예.
예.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예.
예.
이렇게.
아, 이뻐요.
이쁩니다. 예.
예.
그래서 이거 빼야 되죠, 선생님.
그리고 네.
예.
이제 손님들한테는 이게 꼬지가 있으면 좀 불안하잖아요.
네.
그죠?
가성비 대비 맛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대접받는 기분인 것 같아.
네, 맞습니다. 예.
왠지 우리가 그 막상 하는 과정을 보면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래도 상당히 노력이 가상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하트 맛살전이 <laughs> 완성되었습니다. 자, 우리 임효숙 선생님과 함께한 명절의 마지막 날 특집으로 꾸며봤습니다. 우리 선생님과 함께 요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 우리 외국에서도 한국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치즈 불고기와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는 특별한 전, 하트 맛살전을 만들어 봤는데요. 선생님, 마지막에 이 치즈 불고기에 치즈를 올려주셨잖아요.
네.
저는 보면서 어, 치즈가 어, 녹을까 생각했는데 이 불고기의 열로 치즈가 자연스럽게 녹았네요.
음, 자, 고향을 생각하면서 아스파라거스도 양파와 그리고 와인의 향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면서 네, 네, 네. 일단 색감 자체가 참 예쁘네요. 예. 음, 음, 음,
와인이 들어가니까 또 색다르죠?
음. 뭔가 좀 특별한 것 같아요, 선생님.
음.
그냥 우리가 흔히 먹던 불고기였는데 이 안에 아스파라거스가 들어가고 그리고 파프리카가 들어가고 버터에다 하니까 음.
또 버터에다가.
뭔가 맛, 불고기 맛은 한국 맛인데 같이 씹히는 맛들이 또 외국 맛이니까 뭔가 오묘한 조화가 좀 잘 이루는 것 같고요.
맞아요. 음.
마지막에 치즈가 좀 고기의 그 부드러운 맛을 더 내주지 않나. 그러면서 이 가장 중요한 건 한국을 그리게 해주네요.
근데 한국에 있는 분이 해주러 갈 것 같아요.
진짜로요. 그러니까 이거는 외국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이렇게 특별하게 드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이어서 하트 맛살전.
마사지.
네.
괜찮아요. 예뻐요. 예, 예, 괜찮아요.
예쁘죠, 선생님? 예. 요거는 사실 젓가락으로 집어먹는 것보다 손으로 이렇게 사랑해요.
예. 예.
<laughs> 사랑해요 하면서, 예.
아유, 사랑해요. 하트네요.
이렇게 하면서 이거를 한 입에.
근데 맛살 안에다가 고기 다져가지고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고기 다져가지고 넣어서 나중에 이다 계란물 입혀가지고 구워도 오히려 그게 더, 어, 잘 작업이 쉬울 것 같아요.
음, 선생님, 와, 이거 정말 괜찮은데요? 이거 하나 먹기 시작하면 계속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옛날 생각하고 냉장고에서 꺼냈던.
예. 예. 그리고 시간도 안 걸리고 간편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미 설날은 지났지만 추석 때 한번 만들어 보시거나 또 누구 생일 때 특별한 날에 해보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선생님, 오늘 월요일 시작 정말 기분 좋게 했거든요. <laughs> 내일도 좀 맛있고 건강한 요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특이 추천합니다. 오늘의 요리 꼭 만들어 보세요.